저는 48년도에 태어났고요. 풍기서 태어났고 지금 사는 데는 그린코아르 아파트에 살고 이름은 임숙자입니다. 옛날에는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부자가 되는 거, 잘 사는 거, 어쩌면 그렇게 살 수 있을까? 그렇게 농사는 <clears throat> 지가지고 밥 먹고 살기도 바빠가지고 농사 짓는 건 싫고 어쩌라도 돈을 벌어가지고 부자가 되게 살고 싶었는데 풍기 공장에 다니면서 돈을 그 당시에는 뭐 월급 얼마 안 타도 가치가 있어가지고 풍기 공장에 다니면서 돈 벌어가지고 논도 사고 뭐 밭도 사고 <laughs> 뭐 이랬어요. 그래가지고 결혼해가지고는 남편이 돈을 버니까 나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거, 또 친구들이 많이 있다는 거, 뭐 직장이 있다는 게 좋고 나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좋고, 뭐 배운 거는 뭐 초등학교 나왔지만은 그래도 직장 다닐 수 있는 그게 되니까 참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돈 좀 많이 벌었어요. 좋았던 거는 뭐 어쨌든 간에 우리 아저씨가 <laughs> 돈을 잘 벌어오고 <laughs> 또 애들은 또 뭐 큰 말썽 없이 잘 크고 뭐 딸 둘에 아들 하나 현재 있거든요. 애들하고는 학교 저게 그러니까 매포에 살았었는데 촌 학교지. 그러니까 지금은 본교가 됐고 그래가지고 애들하고 뭐 그 당시에는 애들이 뭐 그렇게 못됐고 뭐 어떻게 이런 그게 없고 착하게 말을 잘 듣고 잘 부모 말을 잘 들었으니까 저게 속 썩인 일은 없어요.
뭐 그냥 애들하고 뭐 잘 크고 잘 뭐 생활 잘 하고 하니까 뭐 별 어려움은 없어가지고 그 저게 그냥 이게 행복인가 보다 하고 <laughs> 그래 살은 거지. 뭐 요즘 같이 그렇게 특별하게 뭐 그런 게 없어서 그냥 행복이다 하고 살은 거예요. 이거 복지 매니저하고 가가지고 오후에 시간이 있으면 또 제가 다른 경로당에 가서 지금 매니저를 하거든요. 하는데 또 우리 경로당에 또 가보고 노인들하고 또 거기서 밥하고 끝나고 앉아가지고 <laughs> 여럿이 또 그분들 얘기도 들어보고 하면 재밌어요. 또 시원하고 그래가지고 여럿이 안 보던 사람들하고도 친해지고 또 그 뭐 살아온 가정이 그분들하고도 뭐 서로 통화하고 이러니까는 재밌어요. 아이고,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또 <laughs> 뭐 이 매니저도 하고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다 하고 싶은데 건강이 허락해 줄 수 있는지. 아, 남편도 열심히 잘 살아는 스타일이고 또 우리 애들도 저게 우리 같이 옛날에 살았듯이 그렇게 살으라 하면은 싫어하더라고. 저기 엄마가 그렇게 살았다고 우리도 그렇게 살으라 하느냐고. 어머, 시대가 언젠데 그 시대를 비교를 하느냐고. 그러면서 뭐 어쨌든 간에 애들도 다 직장 생활하고 건강하게 잘 사는 거 뭐 그보다 뭐 더 바랄 건 없어요.